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공격이네. 얘네 뭘 잘하나. 어, 루시우 유저네 원래. 라인이네 원래.
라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라인이에요 라인. 그렇지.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엑셀로 따로 정리하는 거 유튜브에 하나하나 쪼갤 때, 어, 유튜브에 하나하나 쪼갤 때, 어, 여러분들의 그걸 넣어줄게. 어, 그 저장하거든요. 자, 이번 맵은 하나무라. 여러분이 제목 정해주면 여러분의 제목하고, 어, 작성자, 어, 유튜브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가만히 있을 겁니까? 행동을 해야죠.
두두두두두두두두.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내 최고 기록은 아무도 못 깰걸?
<clears throat> 이번 판 또, 어, 맵 정해줘. 아, 맵이 아니라 저기 제목 정해줘. <clears throat> 어, 꾼형이 어서와요. 유튜브에 하도 게임을 많이 하니까 그 영상 제목이 어떤 내용인지 잘 기억이 안 나.
사,
그러니까 제목이 맨날 똑같아. 할 때마다 제목을 정리해놔야겠어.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 뭐야.
가자.
거점을 점령.
파라. 파라, 이거 오른쪽 위에 있는데?
아싸, 메르시 잘랐다. 대박. 들어가자 그냥.
들어가죠?
쏘겠다 이거. 들어와 들어와. 그냥 잡아 그냥 잡아.
아, 파라 필!
한조, 한조. 거점에 한조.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너 언제 왔니 한조?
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
나 혼자 있는 거야?
들어가십시오.
가자 B 가자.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방벽 씌웠습니다. 방벽 활성.
나 좀 더 때려줘. 그렇지. 이제 그만. 아, 아파. 이제 그만. 정면 가게. 아, 한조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한조 필.
아, 진짜. 피 만 피었는데 한 방에 죽냐?
끈기가 제일 중요하죠.
어, 원딜이야.
자리야를 한 방에 죽이다니. 이거 사기다. 오른쪽 이 층 가자. 정면 빡신데?
하세요.
네, 더 쳐봐.
삼, 이, 이 층, 이 층.
어. 디바 궁도 있고 저것도 있고. 나는 궁이 없어. 다 있는데. 아주 짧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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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메르시 자르고.
메르시 짱. 한, 아, 이 층에 한조랑 하나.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와, 피 십이다 십이. 살 수 있나? 거점 아무도 없어 얘네. <laughs> 얘네 거점 아무도 없어.
종료.
아싸 메르시. 오케이 좋아. 좋은 좋은 제목이야. 아 좋다. 아싸 메르시잘랐다.
점수 이 대 영.
쿠키님. 어, 쿠키님 이름까지 어, 유튜브에 올려줄게. 아싸 메르시잘랐다 쿠키 이렇게 올릴게, 이렇게 올릴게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좋은 제목이야. <clears throat> 왜냐면 저 유튜브에 올릴 때 너무 고생을 해. 아 제목 오늘 제목 이거 뭘로, 뭘로 하지? 아, 제목 생각이 안 나 막. 미치겠어 아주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정해줘. 어. 여러분의 이름도 영원히 유튜브에 남는 거야. 내도 말하지. 여러분의 여자친구도 볼 수 있고, 어? 여러분 아들도 볼 수 있고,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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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까지 유튜브에서 어, 여러분의 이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에 열이형 한 칸 띄고 이제 어, 여러분 닉네임 검색하면 영상이 뜨는 거야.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야, 참 대단한 거지. <clears throat> 영원히 나와, 영원히.
지점 확보 중.
아, 집에 일찍 갈까?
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사, 삼, 이,
어, 망치, 망치 겁나 열심히, 열심히 휘두르네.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망치 휘두를 때마다 뭐 돈 나오는 것도 아닌데. 시메트라 왜 저거 안 박았어?
위도 있는데, 위도.
뭘 망설이시나?
저쪽도 심해 있네. 공쯤에 있네, 공쯤에. 우리 라인 죽었어? 젠장.
가세요.
네,
디바 올라갔다. 큰일 났다. 디바 올라갔다.
아, 이렇게
나 쉴드, 쉴드 죽고 있었는데 깜빡이 안 죽다.
있는 힘껏 덤벼보시.
다 죽었네, 우리 편. 미치겠네.
다 튀어도 저 맞은 걸로.
더 좋은 제목 있으면 얘기해줘. 더 좋은 제목. 어.
어? 쟤네 순간이동기 있나봐.
빼야 돼요, 심해님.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우리 심해 빼자, 이제. 심해 빼.
놈들이 거점을 공격합니다. 수비에 집중하십시오. 마음껏 싸우세요.
시메트라 빼고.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안 빼는 것 같은데?
아, 궁 있다고 안 빼네, 또. 아, 괜찮아. 이거, 이거 원일이나 마찬가지야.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 빼.
광자방벽 들어가십시오. 아건 바가톤.
뭐 아무도 없어, 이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방벽 씌워. 있는 힘껏 덤벼보시.
죽을라고, 이게. 아, 치사하게 다구리 당했다. 아. 다 죽였네, 우리 편 미치겠네. <laughs> 아, 그거 좀, 어, 그거 더 좋은데? 아, 그거 투표해야겠는데? 다 죽었네, 우리 편 미치겠네. 아, 그거 좋다.
<laughs>
마음껏 싸우세요.
아, 이게 장명을 잘해. <laughs> 어.
겨우 그 정도냐. 들어가.
고릴라. 오른쪽.
어디 있는지 얘기해주세요.
오른쪽에 고릴라.
방벽 씌워. 네, 더 쳐봐. 방벽 활성. 들어가십시오.
시참은 지금 자리가 없네요. 자리가 없어.
아이고, 궁 아끼지. 여기서 궁 왜 쓰냐? 애들 들어올 때 그때 써야지. 아이고, 궁 아까워라. 그러나 우리, 그나저나 우리 왼쪽 위도에 아무도 안 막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소숭이가 누구더라? 소숭이가 저 디바 잘하는 거 같, 잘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전방 보호막 공격 전환.
가자! <laughs> 디바 궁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그것도 좋은데? 이천오백 좀 되나?
<laughs> 욕한다.
어, 인성 드림 나왔고요. 인성 드림. <laughs> 마파라 나왔다, 마파라. 아, 아, 충전해야 되는데.
왜 나를 욕하는 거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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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았어. 충전 thank you. 아, 이럴 때 너무 좋아. 아니, 저기, 잘 모르는 분하고 저 처음 하는 분하고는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 어. 왜냐면 또 같이 해서 또 게임, 게임 지면은 분위기 안 좋아지잖아. 시청자랑은 어, 잘 안 하는 편이에요. 같이 하던 분들 아니면. 좋아. 좋아, 요와, 요와, 요와.
파라필.
쳐야겠다.
궁극기 없는 사람이 어딨다 그래, 지금. 궁극기 다 있구만. 하나씩 다 갖고 있는 거 아니야, 궁극기? 아이, 저 앞에 구해주려고 그랬더니. 수송이가, 어, 수송이님 내가 누군지 아는데. 어. 저 사람 수송이 디바 잘하잖아. 알고 있어. 누가 수송이야, 근데? 그렇지. 실력 검증 필요. 그렇지. 예리한데? 어, 열이워칭 예리해. 아, 예리, 열이워칭 장명도 잘하고.
남은 시간
음, 그래요? 본캐 누군데? 와라, 이놈들아! 그렇지. 이렇게 써야지, 이렇게.
옆에 디바.
어디야, 석양 어디야?
정면 아니에요?
어, 나 큰일 났다, 나 큰일 났다. 없어. 나 쉴드 없어, 쉴드 없어. 어, 살았다, 살았다. <laughs> 살았다. 와, 개 위험했어. 와.
겐지? 겐지 왔어요.
두 명 동시 처치.
잡으면 되지. 야, 좋았어. 자, 이번 판 제목 뭘로 하지?
최종 점수 이 대 일.
수송이는 점수 낮고 잘하는 것 같은데, 내 기억에. 아, 점수가 너무 높아. 아, 개고수인데? 아, 이거 하차할까 말까. 수송이가 누구야? 방송에 있다네. 수송이 누구야?
최고의 플레이.
아, 우리 편 봐야지. 아, 진짜, 아, 오케이. 수송이님은 일단, 어, 디바니까 같이 하는 걸로. 근데 왜 이렇게 점수가 높아, 수송이님? 그때 내가 다이아 갈 실력으로 했던 것 같은데. 어. 수송이님은 기억이 나네. 진창 로드호그? 어디 보자. 진창 로드호그. 없는데? 침투 안 돼 있는데? 진창 로드호그 없는데요? 아, 이분은 내가 전에 같이 해서 거의 다 이겼어. 점수 엄청 올랐네.